너무 너무 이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눈이 커졌어. 놀라는
너 나들이 놀랬어? <laughs> 너 나들이 나온 거야. 알았어? 할머니 때문에.
이렇게 나온 적 처음인 것 같은데? 토끼야?
아니야.
나온 적 있어 이렇게?
나온 적 있는데 할머니 손을 제일 좋아해.
응.
어.
맞아.
찍지야. 아이고 이뻐라.
눈이 엄청 크던데?
놀래가지고.
원래 조그만데.
다시 점점 작아지고 있어.
어. 먹을 때만 커져 쟤. 맛있을 때.
응.
맞아.
이거 풀어 움직여졌어. 눈 크게. <laughs> 이거 웬일이야? 여기 어디야? 이거 낯설어라. 아이고 떨어지겠네.
어디 비행기인가?
어,
안돼.
어디 비행기인가?
아, 떨어지겠어. 왜? 이거. 저. 들어가자.
찍찍이는 약해서.